오늘도 삼십 도 안팎의 무더위가 기승을 부린 하루였죠. 오늘 저녁부터 제주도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는데요. 절기 하지인 내일 새벽 남해안에도 장맛비가 내리겠고 삼십 도 안팎의 낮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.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. 내일은 전남권과 경남권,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지만 그 밖의 지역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내일도 무더운 날씨는 계속되겠는데요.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에서 이십삼 도, 낮 최고기온은 이십육에서 삼십사 도가 되겠습니다. 모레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올라 덥겠고요. 특히 전국 곳곳에 폭염특보가 내려져 있는 만큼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한편 오늘 저녁 제주도부터 시작되어 장맛비는 내일 남해안으로 확대되겠는데요. 제주도는 오늘 저녁부터 내일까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, 전남 남해안과 경남 남해안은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오겠습니다. 강수량이 많지는 않지만 비가 내리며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셔야겠고요. 북태평양 고기압의 확장 정도에 따라 강수 구역과 강수량이 변동될 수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예보와 기상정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레까지는 무더위가 계속되겠고 이번 주는 장맛비가 이어지겠습니다. 목요일까지 제주에, 주 후반에는 충청권까지 확대되겠습니다. 누리호 발사 당일인 내일은 오전에 약한 비가 예상되는데요. 현재 예보대로라면 날씨로 인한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. 누리호 발사가 성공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.